안녕하세요. 오늘도 평화롭게 실시간 켰습니다. 짭시님 안녕하세요. 오잉이 안녕. 친하게 지내자. 미안. 나 학기 초부터 렌지랑 같이 학교 가기로 해서. 응응, 우리 완전 친해. 음, 미안해. 나 렌지랑 딸기랑 짱친이어서 재촉하는 거 좀 불편한데. 전 그렇게 원하면 렌지랑 딸기한테 물어봐. 렌지 렌지 안녕. 딸기 좀 불러와 줄 수 있어? 오잉이가 말해. 오키, 그럼 오늘부터 사총사? 맞아, 그렇긴 해. 그니까 너가 나랑만 놀고 싶어도 어쩔 수가 없어. 네가 좀 더 배려해. 뭐? 우리 친하지도 않은데 갑자기? 그거 팔아서 돈 받으면 돈 많아지잖아. 그거 팔아. 옷도 잘 입고 다니던데. 기초생활 수급자는 무슨. 진짜 김오잉이 애초부터 나한테 돈을 받으려는 목적을 가지고 온 게 이제야 보이네. 너도 잘 살고 있으면서 왜 돈을 또 받으려 그래? 아주머니도 정상은 아니세요. 자기 자식이 돈 받아내려고 기초생활수급자 코스프레 하는데 가만히 있으면서 쉴드 쳐주는 게 더 웃기네. 개논리 펼치지 마시고요. 오잉아, 너는 학교에 소문 다 퍼뜨려줄 거고 페이스북에 뿌릴게. 아참, 저격 신고도. 아줌마 죄송한데 전교에 소문 퍼지면 아줌마 소문도 같이 퍼질걸요? 제가 퍼뜨렸거든요. 그럼 아줌마는 이미지 망가지고 까이고 다니실 거예요. 수고하시고 선처와 합의는 없습니다. 왜? 넌 이미 기회를 놓쳤어. 그러게, 아까 싹싹 빌지. 다시는 그러고 살지 마.
아참, 오잉아, 너 강제 전학 온 거라며? 너 내가 불쌍해서라도 한번 봐주려 했는데 안 되겠네. 본성 나왔죠? 이미 소문 다 퍼짐? <laughs> 실시간 끌게요.